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지난 시월 삼십일 목요일 밤에 방송된 나는솔로, 그 후 사랑은 계속된다. 일명 나솔사계를 깊이 있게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이번 회차는 정말 특별했어요. 왜냐하면 바로 순수남 특집 솔로민박이 시작되었거든요. 여러분, 나솔사계를 꾸준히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프로그램은 본편인 나는 솔로에서 아쉽게 커플이 되지 못한 출연자들에게 다시 한번 기회를 주는 스핀오프 프로그램이죠. 그런데 이번엔 특별히 순수남이라는 타이틀을 달고 나왔다는 점이 흥미롭습니다. 데프콘 엠씨가 직접 순수남 특집이라고 명명했다고 하니 제작진이 이번 솔로민박에 어떤 의도를 담았는지 벌써부터 궁금해지지 않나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이번 방송의 하이라이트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솔로민박에 입성한 남자 출연진들을 먼저 살펴볼까요? 총 다섯 명의 남성이 참여했는데요. 이십사 기 영식, 이십사 기 영수, 이십칠 기 영호, 이십칠 기 영식, 그리고 십팔 기 영철입니다. 기수로만 봐도 꽤 최근 방송분 출연자들이 많이 모였다는 걸 알 수 있죠. 먼저 이십사 기 영식과 영수 이야기부터 해볼게요. 이십사 기는 사실 방송에서 꽤 화제가 됐던 기수입니다. 특히 이십사 기 영식은 나무위키 정보를 보면 최악의 영식이라는 타이틀까지 얻을 정도로 논란이 있었던 인물이에요. 그런 그가 다시 솔로민박에 나온다는 것 자체가 시청자들에게는 상당히 흥미로운 포인트였을 겁니다. 과연 본방에서 보여줬던 모습과는 다른 면모를 보여줄 수 있을까요? 이십사 기 영수는 이번이 두 번째 솔로민박 출연이라고 합니다. 이미 한 번 기회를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돌아왔다는 건 그만큼 진심으로 인연을 찾고 싶다는 의지의 표현일 수도 있겠죠. 하지만 동시에 시청자들 사이에서는 또 나왔네라는 반응도 있을 법합니다. 리얼리티 프로그램의 숙명이라고 할까요? 너무 자주 나오면 진정성에 의구심을 갖게 되는 것도 사실이니까요. 그리고 이십칠 기 출연진인 영호와 영식. 이십칠 기는 비교적 최근에 방송된 기수여서 아직도 시청자들 기억에 생생할 텐데요. 이 두 사람이 순수남의 타이틀에 얼마나 부합할지도 관전 포인트입니다. 특히 이십칠 기 영식은 나중에 얘기하겠지만 이번 첫인상 선택에서 엄청난 인기를 끌게 되거든요. 마지막으로 십팔 기 영철. 십팔 기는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에 방송된 기수인데 꽤 시간이 지났음에도 다시 출연했다는 건 그동안 좋은 인연을 만나지 못했다는 의미겠죠. 어떻게 보면 가장 절실한 마음으로 이 자리에 왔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다섯 명의 남자 출연진을 보면서 제가 느낀 건 제작진이 정말 신중하게 캐스팅을 했다는 점입니다. 각자 다른 기수에서 왔고 각자 다른 사연과 캐릭터를 가지고 있어요. 이건 단순히 순수남이라는 타이틀로 묶을 수 있는 걸까요? 아니면 각자의 순수함이 다른 방식으로 표현될까요? 이 부분이 앞으로의 전개에서 핵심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여성 출연진을 살펴볼 차례입니다. 이번 솔로민박의 여성 출연진들은 특별한 방식으로 소개되었어요. 바로 꽃 이름을 사용한 거죠. 장미, 국화, 용담, 튤립 그리고 백합. 이 방식은 사실 나솔사계 초기 솔로민박에서 사용했던 전통적인 방법입니다. 왜 이렇게 꽃 이름을 사용할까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가장 큰 이유는 익명성 유지와 신비감 조성이겠죠. 본편인 나는 솔로에서는 영숙, 영자, 정숙 같은 별명을 사용하지만 솔로민박에서는 좀 더 낭만적인 느낌을 주기 위해 꽃 이름을 선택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은근히 효과적이에요. 장미가 누구를 선택했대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 왠지 더 드라마틱하게 들리거든요. 특히 이번 방송에서 주목받은 건 장미였습니다.
방송 내용을 보면 장미는 여러 남자 출연자들로부터 동시에 관심을 받는 인기녀로 등장하거든요. 이십사 기 영식은 장미보다 나이가 어린데도 불구하고 연하 괜찮으시냐? 고 단도직입적으로 물어봤다고 해요. 이런 적극성이 장미에게 어떻게 받아들여졌을지도 궁금한 부분입니다. 이십칠 기 영식도 장미에게 장미님, 저랑 대화하자라고 모두 앞에서 불러낸 뒤 장미가 제일 예뻐라고 극찬했다고 합니다. 공개적인 고백이나 마찬가지죠. 이런 대담함이 때로는 호감으로 이어지기도 하지만 때로는 부담으로 다가올 수도 있어요. 특히 첫날부터 이런 식으로 나오면 다른 출연자들이 느끼는 압박감도 만만치 않을 겁니다. 그리고 이십사 기 영수마저 저는 어떤가요? 라며 장미의 의중을 물어봤다고 하니 장미는 그야말로 장미의 전성시대를 맞이한 셈이에요. 첫날부터 이렇게 인기가 집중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대부분의 경우 초반에 너무 인기가 많으면 오히려 나중에 선택의 폭이 좁아지는 역설적인 상황이 생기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모두가 다가오면 진심이 뭔지 파악하기 어려워지거든요. 그 외의 출연자들 국화, 용담, 튤립도 각자의 매력으로 남자 출연자들의 시선을 사로잡았을 텐데요. 아쉽게도 이번 방송에서는 장미에게 스포트라이트가 집중된 것 같습니다. 하지만 솔로민박의 묘미는 초반 인기와 최종 결과가 완전히 다를 수 있다는 점이죠. 첫인상은 첫인상일 뿐 함께 생활하면서 보이는 진짜 모습이 결국 승부를 가르니까요. 그리고 특별히 언급하고 싶은 게 백합인데요. 예고편에 따르면 백합은 조금 늦게 매기녀로 등장한다고 합니다. 사실 원래 백합으로 출연하려던 다른 여자 출연자가 긴장감 때문에 출연을 포기했다는 뒷이야기도 있어요. 그런데 다시 백합이란 이름을 달고 누군가 등장한 거죠. 이게 원래 그 백합인지 아니면 새로운 사람인지가 미스터리였다고 합니다. 십팔 기 영철이 백합을 보고 왔다 라며 물개박수까지 쳤다니 둘 사이에 어떤 인연이 있었던 걸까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이번 방송의 하이라이트인 첫인상 선택 시간을 살펴볼게요. 나솔 사계를 꾸준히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첫인상 선택은 정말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게 앞으로의 모든 관계 설정의 기초가 되거든요. 누가 누구한테 관심이 있는지, 누가 인기가 많은지가 여기서 드러나니까요. 이번 첫인상 선택은 간식 데이트라는 포맷으로 진행됐어요. 여자 출연자들이 꽈배기, 고구마 같은 K 간식을 하나씩 고른 뒤 마음에 드는 남자 출연자를 선택해서 오 분간 간식을 먹으며 대화를 나누는 방식이죠. 오 분이라는 시간은 짧으면 짧고 길면 긴 시간인데 첫 만남에서 서로를 파악하기에는 딱 적당한 시간이 아닐까 싶습니다. 방송 내용을 보면 한 여자 출연자가 자신의 원픽 남과 간식을 먹으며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해요. 전 선택과 집중을 중시한다. 에너지 쓸 때는 쓰고 쉴 때 쉬고. 이런 인생관을 밝혔을 때 상대 남자 출연자가 내가 제일 중요하게 여기는 거다. 그게 제 인생의 좌우명 이라고 폭풍 호응했다고 합니다. 첫 대화부터 이렇게 죽이 척척 맞으면 서로 이 사람이다 라는 느낌을 받게 되죠. 실제로 두 사람은 하이파이브까지 하면서 완벽한 티키타카를 과시했다고 하니 이 커플은 앞으로 주목해볼 만합니다. 하지만 간식 데이트에는 잔인한 면도 있어요. 바로 몰표와 영표 현상입니다. 연이어 여자 출연자들의 선택을 받은 남자가 있는 반면 한 표도 받지 못한 남자들도 생기거든요. 방송에서 한 남자 출연자는 인기남을 보며 에이에스 제대로 받고 시작하네라며 부러워했고 또 다른 남자는 난 밥 굶어야겠다, 복수하겠다고 질투를 드러냈다고 합니다.
이게 비록 예능적인 리액션이긴 하지만 실제로 이런 상황에서 느끼는 감정은 복잡할 거예요. 자존심도 상하고 동시에 내가 뭐가 부족한가 하는 자기 반성도 하게 되죠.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첫인상 선택이 전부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나솔 역사를 봐도 첫인상 인기남이 최종 커플로 이어지는 경우는 생각보다 많지 않아요. 오히려 처음엔 주목받지 못했지만 꾸준한 노력과 진심으로 상대방의 마음을 얻는 경우가 더 많죠. 자, 이제 이번 방송의 진정한 주인공을 소개할 시간입니다. 바로 이십칠 기 영식이에요. 이 친구가 첫인상 선택에서 무려 삼 표를 획득하면서 최고 인기남으로 등극했거든요. 국화, 장미, 용담 세 명의 여성이 모두 이십칠 기 영식을 선택했습니다. 이건 정말 대단한 일이에요. 먼저 국화가 이십칠 기 영식을 선택했어요. 구체적인 선택 이유는 방송에서 자세히 나오지 않았지만 아마도 이십칠 기 영식의 첫인상이 그만큼 강렬했다는 의미겠죠. 그리고 장미도 이십칠 기 영식을 선택했는데 장미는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가식 없는 모습이 좋았고 실제로 보니 체격도 좋더라. 함께 있을 때 불편함이 없어서 플러스 요인이 된 것 같다. 이 코멘트를 분석해보면 몇 가지 흥미로운 포인트가 있어요. 첫째, 가식 없는 모습이라는 표현. 이게 요즘 연애 프로그램에서 굉장히 중요한 키워드거든요. 너무 꾸미거나 연기하는 것 같으면 오히려 거부감이 들지만 자연스럽고 솔직한 모습은 호감으로 이어져요. 이십칠 기 영식이 아마도 카메라 앞에서도 평소 자기 모습 그대로를 보여줬던 것 같아요. 둘째, 체격도 좋더라는 표현. 이건 순수하게 외모적인 호감을 표현한 건데 솔직한 게 좋네요. 연애할 때 외모가 중요하지 않다고 말하는 건 위선일 수 있어요. 물론 외모가 전부는 아니지만 첫인상에서 외모가 차지하는 비중은 분명히 있으니까요. 셋째, 함께 있을 때 불편함이 없었다는 표현. 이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일 수 있어요. 아무리 잘생기고 스펙이 좋아도 같이 있을 때 어색하거나 불편하면 관계가 발전하기 어렵거든요. 이십칠 기 영식은 장미와의 대화에서 편안한 분위기를 만들어줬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용담도 이십칠 기 영식을 선택했는데 용담은 대화를 주도하는 적극적인 면을 선택 이유로 꼽았어요. 이것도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첫 만남에서 대화를 이끌어가는 능력이 있다는 건 사회성과 리더십의 증거이거든요. 소극적으로 상대방 말만 듣고 있으면 대화가 어색해질 수 있는데 이십칠 기 영식은 자연스럽게 대화를 주도하면서도 상대방을 배려하는 모습을 보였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재미있는 반전이 하나 있어요. 이십칠 기 영식은 정작 자신을 선택한 용담과의 대화가 특별히 기억나지 않는다고 밝혔대요. 이건 좀 아이러니한 상황이죠. 용담은 이십칠 기 영식과의 대화가 인상적이어서 선택했는데 정작 이십칠 기 영식은 기억을 못하는 거예요. 이런 엇갈린 마음이 앞으로 어떤 드라마를 만들어낼지도 흥미진진합니다. 세 명에게 동시에 선택받는다는 건 분명 기분 좋은 일이에요. 자신감도 생기고 내가 매력적인 사람이구나 하는 확신도 들겠죠. 하지만 동시에 부담도 만만치 않을 겁니다. 세 사람 모두에게 관심을 보이면 어장관리라는 비난을 받을 수 있고 그렇다고 한 사람에게만 집중하면 나머지 두 사람이 상처받을 수 있으니까요. 이십칠 기 영식이 앞으로 이 상황을 어떻게 풀어나갈지가 큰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이십칠 기 영식의 화려한 삼관왕 뒤에는 씁쓸한 영표의 현실도 있습니다. 다섯 명의 남자 출연자 중에서 간식 데이트 선택을 한 번도 받지 못한 사람들이 생겼다는 거죠. 정확히 누가 영표였는지는 방송에서 명확히 밝혀지지 않았지만 이십칠 기 영식이 삼 표를 받았다는 건 다른 누군가는 선택을 받지 못했다는 의미입니다.
이게 비록 예능 프로그램이긴 하지만 실제로 당사자가 느끼는 감정은 결코 가볍지 않을 거예요. 카메라 앞에서, 그것도 전국에 방송될 프로그램에서 한 표도 받지 못한다는 건 자존심에 상당한 타격이 될 수 있거든요. 내가 뭐가 부족한가, 왜 나는 매력적이지 못한가 하는 자기 반성으로 이어질 수도 있고 심하면 자괴감까지 들 수 있어요. 방송에서 한 출연자가 난 밥 굶어야겠다, 복수하겠다고 말한 건 비록 농담조였지만 그 뒤에 숨은 진심은 나도 매력적인 사람이라는 걸 보여주겠다는 다짐이었을 거예요. 이런 상황이 오히려 동기부여가 되어서 더 적극적으로 어필하게 만들 수도 있죠. 실제로 나솔 역사를 보면 첫인상 선택에서 주목받지 못했던 사람이 나중에 역전극을 펼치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처음엔 조용했지만 계속 함께 생활하면서 진가가 드러나는 경우죠. 요리를 잘한다든지 배려심이 깊다든지 유머 감각이 뛰어나다든지 하는 장점들이 시간이 지나면서 드러나면서 상대방의 마음을 얻는 겁니다. 그래서 첫인상 선택에서 영표를 받았다고 해서 절망할 필요는 없어요. 오히려 이게 나를 제대로 보여줄 기회가 될 수 있거든요. 주목받는 사람은 이미 기대치가 높아진 상태라서 조금만 실망스러운 모습을 보여도 평가가 급격히 떨어질 수 있지만, 주목받지 못한 사람은 기대치가 낮은 상태에서 시작하기 때문에 좋은 모습을 보이면 그 임팩트가 더 클 수 있습니다. 물론 이런 긍정적인 해석이 당사자에게 위안이 될지는 모르겠어요. 현장에서 느끼는 감정은 이성적인 분석과는 다를 테니까요. 하지만 적어도 시청자 입장에서는 이런 역전 드라마를 보는 재미가 있죠. 첫인상은 별로였는데 알고 보니 진짜 좋은 사람이었다는 스토리는 언제나 감동적이니까요. 첫인상 선택에서 또 하나 주목할 만한 커플이 있었어요. 바로 십팔 기 영철과 튤립입니다. 튤립은 십팔 기 영철의 적극적인 모습에 호감을 느끼고 선택했다고 합니다. 십팔 기 영철은 사실 이번 솔로민박에서 가장 오래된 기수 출연자예요. 십팔 기가 방송된 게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였으니까 벌써 이 년 가까이 된 거죠. 그 시간 동안 좋은 인연을 만나지 못해서 다시 이 자리에 왔다는 건 어떻게 보면 가장 절실한 마음을 가진 사람일 수 있어요. 튤립이 말한 적극적인 모습이 구체적으로 뭘 의미하는지는 방송에서 자세히 나오지 않았지만 아마도 십팔 기 영철이 다른 출연자들보다 더 먼저 다가가서 대화를 시도했거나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했을 가능성이 높아요. 이 년 가까이 기다린 만큼 이번 기회를 놓치지 않겠다는 의지가 적극성으로 나타났을 수도 있죠. 적극성은 연애에서 굉장히 중요한 요소입니다. 특히 이런 단기간 프로그램에서는 더욱 그래요. 시간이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소극적으로 기다리기만 하면 기회를 놓칠 수 있거든요. 그렇다고 너무 과하게 적극적이면 부담스러워질 수 있고 이 균형을 맞추는 게 중요한데 십팔 기 영철은 그 균형을 잘 찾은 것 같습니다. 튤립 입장에서도 이런 적극성은 매력적으로 다가왔을 거예요. 자신에게 확실한 관심을 보이는 사람은 안정감을 주거든요. 이 사람은 나한테 진심이구나라는 확신을 주는 거죠. 특히 첫날은 서로를 잘 모르는 상태라서 불확실성이 높은데 이런 적극성은 그 불확실성을 줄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십팔 기 영철과 튤립 커플은 이십칠 기 영식처럼 화려한 스포트라이트를 받진 못했지만 어쩌면 더 진실한 연결이 될 수도 있어요. 한 사람에게 집중하는 거니까 어장관리 논란도 없고 서로에 대한 확신도 빠르게 생길 수 있죠. 앞으로 이 커플이 어떻게 발전할지도 지켜볼 만합니다. 예고편을 보면 또 하나의 흥미로운 스토리가 예고되어 있어요. 바로 백합의 늦은 등장입니다.
백합이란 이름으로 출연하려던 여자 출연자가 원래 있었는데 지나친 긴장 때문에 출연을 포기했다고 해요. 그런데 다시 백합이란 이름을 달고 누군가 나타난 거죠. 이게 원래 그 백합인지 아니면 새로운 사람인지가 미스터리였는데 십팔 기 영철의 반응이 힌트를 줍니다. 백합이 꽃다발을 들고 나타나자 십팔 기 영철이 어? 왔다 라며 동공확장을 일으키고 벌떡 일어나서 물개박수를 쳤다고 해요. 이 반응을 보면 십팔 기 영철은 이 백합을 아는 사람인 것 같아요. 늦게 등장하는 건 솔로민박에서 메기 효과를 노린 전략입니다. 메기를 넣으면 다른 물고기들이 긴장하면서 더 활발해진다는 그 메기 말이죠. 출연자들이 어느 정도 서로에게 익숙해질 때쯤 새로운 사람이 등장하면 기존의 관계 구도가 흔들리면서 새로운 역학 관계가 만들어져요. 특히 백합처럼 늦게 등장하면 몇 가지 장점이 있어요. 첫째, 모든 사람이 주목합니다. 이미 첫인상 선택이 끝난 상태에서 새로운 사람이 오면 자연스럽게 관심이 집중되죠. 둘째, 이미 형성된 커플들이 흔들릴 수 있어요. 내가 선택한 사람이 최선인가? 하는 의구심이 들 수 있거든요. 셋째, 첫인상 선택에서 소외됐던 사람들에게 새로운 기회가 생깁니다. 하지만 동시에 단점도 있어요. 늦게 온 만큼 다른 출연자들과의 친밀도에서 뒤처질 수 있고 이미 형성된 인간관계에 끼어들기가 어려울 수 있죠. 그래서 늦게 오는 사람은 더욱 적극적이고 매력적으로 어필해야 해요. 십팔 기 영철이 백합을 반기는 모습을 보면 둘 사이에 어떤 인연이 있었던 것 같은데 그게 정확히 뭔지는 알 수 없네요. 혹시 같은 기수였나? 아니면 이전 솔로민박에서 만났나? 이런 미스터리가 시청자들의 호기심을 자극하죠. 자, 여기서 잠깐 한 발짝 물러나서 이번 솔로민박의 큰 그림을 봐볼까요? 제작진이 왜 하필 순수남 특집이라는 타이틀을 붙였을까요? 순수남이라는 표현은 사실 양날의 검이에요. 긍정적으로 보면 순진하고 때묻지 않은 매력을 가진 사람을 의미하죠. 연애 경험이 적어서 서툴지만 그게 오히려 귀엽고 진실하게 느껴지는 거예요. 하지만 부정적으로 보면 연애 스킬이 부족하거나 적극성이 떨어지거나 어떻게 보면 연애 시장에서 경쟁력이 낮은 사람을 의미할 수도 있어요. 제작진의 의도를 추측해보면 아마도 최근 나는솔로 본편에서 너무 계산적이거나 전략적인 출연자들이 많아서 피로감을 느낀 시청자들에게 새로운 느낌을 주고 싶었던 것 같아요. 이번엔 진짜 순수하게 사랑을 찾는 사람들만 모았어요 라는 메시지를 전달하고 싶었던 거죠. 하지만 여기서 아이러니가 발생해요. 이십사 기 영식처럼 본편에서 논란이 있었던 사람도 포함되어 있거든요. 그게 정말 순수한 걸까요? 아니면 제작진이 생각하는 순수함의 기준이 우리와 다른 걸까요? 제 생각에는 제작진이 의도한 순수함은 연애 경험이나 스킬의 부족함이 아니라 진심으로 사랑을 찾으려는 태도를 의미하는 것 같아요. 과거에 어떤 논란이 있었든 지금 이 순간 진심으로 좋은 사람을 만나고 싶어 하는 마음, 그게 순수함이라는 거죠. 실제로 방송을 보면 출연자들이 굉장히 솔직하고 직접적으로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는 것 같아요. 연하 괜찮으시냐? 어, 장미가 제일 예뻐, 저는 어떤가요? 같은 직설적인 표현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이런 솔직함이 어쩌면 제작진이 의도한 순수함일 수 있어요. 이번 방송을 보고 시청자들이 어떤 반응을 보였을지 예상해볼까요? 아마도 크게 두 가지 진영으로 나뉘었을 것 같아요. 첫 번째 진영은 재밌다, 드디어 솔로민박이 돌아왔구나 라며 환영하는 사람들이에요. 나솔 사계를 꾸준히 사랑해온 팬들은 솔로민박 형식을 선호하거든요. 본편보다 기간이 짧고 집중도가 높아서 드라마틱한 전개가 많이 나오니까요.
특히 이십칠 기 영식의 삼관왕 같은 화제성 있는 장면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많이 회자됐을 겁니다. 두 번째 진영은 캐스팅에 대해 의문을 제기하는 사람들이에요. 특히 이십사 기 영식의 출연에 대해서는 부정적인 반응이 있었을 것 같아요. 왜 논란이 있었던 사람을 또 내보내냐, 제작진이 악마의 편집을 하는 건 아닐까 같은 의심이 있을 수 있죠. 또 이십사 기 영수의 재출연에 대해서도 또 나왔네라는 피로감을 표현하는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순수남 특집이라는 타이틀 자체에 대해서도 이게 무슨 순수남이야? 라는 냉소적인 반응이 있을 수 있어요. 순수함이라는 게 결국 주관적인 기준이니까 사람마다 다르게 받아들일 수밖에 없죠. 하지만 제가 예상하기로는 전반적으로는 긍정적인 반응이 더 많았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첫 회는 항상 기대감이 높거든요. 이번엔 어떤 스토리가 펼쳐질까? 누가 커플이 될까? 하는 궁금증이 비판적인 시각을 압도하죠. 실제 평가는 앞으로 몇 주간의 방송을 보면서 결정될 겁니다. 특히 이십칠 기 영식이 세 명의 여성 사이에서 어떻게 행동하는지가 중요한 평가 기준이 될 것 같아요. 진심으로 한 사람을 선택하는 모습을 보이면 호감을 얻겠지만 어장관리처럼 보이면 엄청난 비난을 받을 거예요. 나솔 시청자들은 이런 부분에 대해 굉장히 민감하거든요. 자, 이제 앞으로의 전개를 예측해볼 시간입니다. 물론 제 예측이 맞을지는 모르겠지만 나솔 사계의 패턴을 보면 어느 정도 예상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첫째, 이십칠 기 영식과 새 여성 국화, 장미, 용담의 관계가 가장 큰 스토리라인이 될 거예요. 아마도 초반에는 세 사람 모두에게 좋은 모습을 보이려고 노력하겠지만 점차 진심이 향하는 한 사람이 드러날 겁니다. 그 과정에서 선택받지 못한 두 사람의 상처와 실망, 그리고 선택받은 한 사람의 기쁨과 불안이 교차하면서 드라마틱한 장면들이 나올 거예요. 제 예상으로는 이십칠 기 영식은 아마도 장미를 선택할 가능성이 높아 보여요. 장미에 대한 코멘트가 가장 구체적이고 호감이 느껴졌거든요. 가식 없는 모습, 체격도 좋더라, 함께 있을 때 불편함이 없었다 같은 표현들은 진짜 호감의 신호예요. 반면 용담과의 대화는 기억나지 않는다고 했으니 용담은 아마도 초반에 탈락할 것 같아요. 국화는 글쎄요, 변수가 될 수도 있을 것 같네요. 둘째, 십팔 기 영철과 튤립의 관계도 주목할 만해요. 이 둘은 비교적 조용하게 시작했지만 오히려 그래서 더 진실한 관계로 발전할 수 있어요. 화려한 스포트라이트를 받지 않은 만큼 부담감도 적고 서로에게만 집중할 수 있거든요. 제 예상으로는 이 커플이 최종적으로 가장 안정적인 관계를 보여줄 가능성이 높아요. 셋째, 백합의 등장이 판도를 바꿀 거예요. 십팔 기 영철이 백합을 알아본다는 건 둘 사이에 어떤 인연이 있다는 의미인데 이게 기존의 영철 마이너스 튤립 커플을 흔들 수 있어요. 영철이 백합에게 다시 관심을 보이면 튤립은 배신감을 느낄 거고 그러면 튤립이 다른 남자 출연자에게로 눈을 돌릴 수도 있죠. 넷째, 첫인상 선택에서 소외됐던 출연자들의 반격이 있을 거예요. 이들은 백합 같은 새로운 출연자에게 적극적으로 어필하거나 아니면 기존 여성 출연자들에게 끊임없이 좋은 모습을 보이면서 재평가를 받으려 할 겁니다. 나솔 역사를 보면 이런 역전 스토리가 꽤 많거든요. 다섯째, 이십사 기 영식과 영수 역할이 궁금해요. 특히 이십사 기 영식은 논란이 있었던 만큼 제작진이 어떻게 편집할지가 관건이에요. 좋은 모습만 보여주면 악마의 편집이라는 비난을 받을 수 있고 나쁜 모습만 보여주면 왜 출연시켰냐는 비난을 받을 수 있죠. 균형을 맞추는 게 중요할 텐데 과연 어떻게 나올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오년 시월 삼십일 방송된 나는솔로, 그 후 사랑은 계속된다는 순수남 특집이라는 타이틀로 새로운 솔로민박을 시작했어요. 이십칠 기 영식의 삼관왕, 십팔 기 영철과 튤립의 커플링, 그리고 백합의 미스터리한 등장 예고까지 다양한 볼거리를 제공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 방송을 보면서 가장 많이 생각했던 건 순수함이라는 단어의 의미예요. 우리는 보통 순수함을 때묻지 않은, 순진한, 경험이 적은 같은 의미로 이해하죠. 하지만 연애에서의 순수함은 그게 아닐 수도 있어요. 진짜 순수함은 어쩌면 자신의 감정에 솔직한 거예요. 나는 이 사람이 좋다는 감정을 숨기지 않고 표현하는 것, 거절당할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에도 불구하고 용기 내어 다가가는 것, 과거의 상처나 실패에도 불구하고 다시 사랑을 믿는 것. 이게 진짜 순수함이 아닐까요? 그런 의미에서 이번 솔로민박의 출연자들은 모두 순수해요. 논란이 있었든 재출연이든 상관없어요. 카메라 앞에서 전국에 방송될 걸 알면서도 자신의 진심을 드러내고 사랑을 찾으려고 노력하는 모습 자체가 순수한 거니까요. 이십칠 기 영식이 세 명에게 선택받고 기뻐하는 모습도, 영표를 받은 출연자가 복수하겠다며 농담하는 모습도, 십팔 기 영철이 백합을 보고 반가워하는 모습도 모두 순수해요. 계산하고 전략을 짜는 게 아니라 그 순간의 감정에 충실한 거니까요. 물론 앞으로의 방송에서 실망스러운 모습들도 나올 수 있어요. 어장관리 같은 행동이 나올 수도 있고 거짓말이나 배신이 있을 수도 있죠. 하지만 적어도 첫 방송에서 보여준 그들의 설렘과 긴장, 기대와 두려움은 진짜였다고 믿고 싶어요. 연애 리얼리티 프로그램을 보는 재미가 뭘까요? 단순히 남녀가 만나서 커플이 되는 걸 보는 게 재미있는 게 아니에요. 그 과정에서 드러나는 인간의 진솔한 감정들, 예측할 수 없는 마음의 변화, 용기와 좌절, 기쁨과 슬픔, 이런 것들을 보면서 우리 자신의 연애를 돌아보고 대리만족을 느끼고 때로는 교훈을 얻는 거죠. 나는솔로, 그 후 사랑은 계속된다는 그런 의미에서 잘 만들어진 프로그램이에요. 완벽한 사람들의 완벽한 연애가 아니라 불완전한 사람들의 진실한 고민과 노력을 보여주니까요. 이번 순수남 특집도 그런 맥락에서 이해하면 될 것 같아요. 앞으로 몇 주간 이 출연자들이 어떤 이야기를 만들어갈지 정말 기대됩니다. 이십칠 기 영식은 누구를 선택할까요? 십팔 기 영철과 튤립은 백합의 등장에도 불구하고 관계를 유지할까요? 영표를 받았던 출연자들은 역전극을 펼칠 수 있을까요? 그리고 무엇보다 과연 이번 솔로민박에서 진짜 사랑을 찾는 커플이 탄생할까요? 다음 방송이 벌써 기다려지네요. 여러분도 꼭 보시고 여러분만의 해석과 예측을 해보세요. 연애 프로그램의 진짜 재미는 각자의 관점으로 해석하는 데 있으니까요. 여기까지 나는솔로, 그 후 사랑은 계속된다. 이천이십오년 시월 삼십일 방송 리뷰였습니다. 긴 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